안녕하세요. 코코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새로 데리고 온 아가들 보여드릴게요. 새로 데리고 온 아가들. 사과마리아입니다. 사과마리아. 땡글땡글하게 생겼죠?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사과마리아가 왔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심어야 되겠죠? 아직까지 심지 않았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이뻐요. 베로니카입니다. 베로니카. 예쁘죠? 아가예요. 정말 이뻐요. 예뻐요. 베르데르입니다. 베르데르. 베르데르예요. 얘도 정말 예뻐요. 엄청 무거운 것 같아요. 베르데르입니다. 색상이 참 예쁘죠? 원종라라입니다. 원종라라. 원종라라예요. 엄청 무거운 아이랍니다. 얘 하엽진 거 보이시죠? 원종라라. 근데 되게 예뻐요. 색상도 예쁘고 손톱에 핑크 점 찍은 것도 예쁘고 정말 예뻐요. 원종라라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종라라. 키스미예요. 키스미 3두. 깨끗하게 생겼어요. 핑크핑크합니다. 예뻐. 키스미예요. 예쁜 집을 찾아줘야 되는데 마땅한 집이 없네요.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 핑크 하린금이에요. 핑크 하린금. 얘는 냉해를 좀 입은 것 같아요. 오면서.
핑크하린금입니다. 핑크하린금, 베로니카, 베르데르, 사과마리아, 원종라라, 키스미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애들 예쁘죠? 정말 예쁜 아가들 데리고 왔는데 예쁜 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열심히 찾고 있답니다. 예뻐요. 사과마리아 정말 예뻐 보여요. 사과마리아랑 베로니카랑 핑크하린금, 원종라라, 베르데르, 키스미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예쁜 화분 사면 분갈이 하는 영상 또 올릴게요. 감사합니다.